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태권도를 엄청 오래 했었어요. 6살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태권도를 다녔으니 무려 14년이나 태권도를 했었네요. 태권도 승품 심사를 다녀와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보통 심사는 품새, 겨루기, 격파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당시 4단은 무려 벽돌 한 장을 격파했어야 했어요. 승단 심사를 준비하면서 처음 벽돌 앞에 섰을 때 그 두려움이 엄청났던 기억이 있어요. 벽돌이 아니라 내 손이 깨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 말이죠. 그런데 막상 한 장 두 장 깨보고 보니 별로 두렵지 않더라고요. 말씀 앞에 서는 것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사순절을 시작하며 야, 40일 어떻게 하냐 했는데 친구들 벌써 32번째 날이에요. 하루하루 말씀을 가까이 하다 보니 어느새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이 두렵지 않죠? 남은 기간도 우리 화이팅해요. 40가지 소망의 이유를 배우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32번째 날. 오늘의 DJ는 3학년 최한봄 어린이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게요.
오늘의 special DJ 유년부의 김주화 선생님께서 묵상을 나눠주실 거예요. 집중해서 듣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유년부의 김주하 선생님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소망, 다른 사람들을 위한 이타적인 소망. 그렇다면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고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령을 주셨고 우리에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먼저 우리 안에 주신 성령님을 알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을 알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0가지 소망의 이유를 배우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